자, 이거는 다니엘, 우리 소파 가운데 다니엘 의자입니다. 다니엘, 여기는 무조건 다니엘이 앉을 수 있는 의자고요. 여기서 이제 우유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우유 먹어봐. 자, 이렇게 우유도 먹고요. 자, 지금은 배불러서 우유를 안 먹네요. 자, 다니엘 카시트에 있는 걸 뜯어가지고, 이제 카시트가 이제 신생아 거, 그 위에 거는 쓸 수가 없어서 뜯어와서 소파에 붙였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우유도 먹고 앉아있고 TV도 보고 합시다. 알겠죠? 네, 해보세요. 네. 네, 네. 다니엘, 네 해보세요. 네 해봐야지. 네. 네. 안 한다. 끝.